어느 날 한밤중 12시 이 세상 잘도 돌아가.
자, 선생님은 덕계동 성당에서 그냥 여기 있는 선생님들하고 똑같이 주일학교 교사를 하고 있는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우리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어렵지 않죠? 덕정이도 있었어, 그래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성가잔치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선생님들도 자리에 앉으시고요. 우리 가장 중요한 그분을 먼저 모시려고 해요. 그러니까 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조금만 경건하게. 다시 한번 할까요? 이번에는 또 하나 할게요. 통나무가 됩시다. 통나무 해주세요. 통나무가 됩시다. 어른 소리 안 나. 자, 통나무가 됩시다. 예, 그러면 백석 선생님 앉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살아계신 하느님, 이렇게 좋은 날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 성가 레크 잔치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이 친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함께 하셔서 저희와 기쁨 함께 나눠주세요. 자, 우리 다 같이 주님의 기도 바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듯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옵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난 처음에는 이거 내가 이거 어플 다 했어. 그러니까 베어링만 빼고 베어링 빼고 그 나사를 청소하니까 나사를 청소해가지고 이거 진짜? 너 400원 뭐야? 아, 그거 내가 나사 다른 거 가만히 있고 동안 2분 30초 그냥 나 근데 사기다? 3시간 막 10분 100시간 하는데 아니다. 근데 그 기술 사용했을 때 그렇지. 기술 사용했을 때 그렇지만 난 싫어. 지금은 이걸 바꿔서 얼마 샀는지 모르겠어. 10시간 난 이거 포톱3 있어. 포톱3 거짓말해. 포톱3 써보니까 얇아 엄청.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있잖아. 돌리잖아? 돌리면은 20초밖에 안 돼. 20시간 5만 6천 원 다. 헐. 나 이거 END 샀는데, END 얼마? 크기가 이상한 거야. 진짜 얼마로 샀어? 포톱3는 어디야? 어쩐이가 3이 아니고. 포톱1은? 포톱1은 얼마에 샀어? 4만 원. 왜? 인터넷? 어. 4만 원? 인터넷에서? 원가가 4만 원이고 내일 안 해도 진짜 나. 이거 바꾸고 사는 거야? 다른 나라 거 사면 진짜 저거. 나 800만 원짜리가 이거 있거든? 그거는 별로 안 좋아. 일본 좋아, 가방이. 다른 거는 신용은 좋아. 다른 거 가니까 좀 안 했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인사. 자, 우리 뒤로 돌아주시고요. 시상식은요, 우리 지구를 지키시는 지구장 신부님. 자, 먼저 웃어라 마티아상 어딜까요? 웃어라 마티아상 어딜까요? 어딜까요? 네, 보험 나오세요. 웃어라 마티아상. 자, 이 동장은 의정부 교구 4지구 어린이 성가 레크잔치에서 사랑으로 노래하고 적극적으로 주님을 찬양하였기에 이를 칭찬하며 상장을 줍니다. 천주교 의정부 교구 4지구 지구장 신부 김성길 마르틸로. 자, 이번에는요, 꽃보다 라우렌시오상 어딜까요? 전곡성당 나오세요. 네, 상장 내용은 아까 봤습니다. 자, 다음은 넌 쿨제에 들어온 요셉상 어딜까요? 네, 덕정 나오세요. 덕정. 덕정. 거기 요셉 신부님 아니셨나요? 다음은 거침없이 베드로상 어딜까요? 양주 이동, 양주 이동 나오세요. 거침없이 베드로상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이번엔 예수의 남자 베드로상 광적, 광적. 예수의 남자 베드로상 광적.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오로 없이 못 살아 동두천 성당. 이번엔 반짝반짝 빛나는 베드로상 어딜까요? 송내동이요. 송내동 나오세요. 이번에는 미남이시네요. 안드레아상 양주 백석성당이요. 미남이시네요. 진짠가요? 상장 내용 같습니다. 이번에는 불멸의 야고보상 어딜까요? 예, 덕계동 성당 나오세요. 상장 내용은 같습니다. 우리 녹양동 천혜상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광역 영등포. 자, 우리 전체 차렷 인사. 자, 뒤로 도시고요. 다시 한번 인사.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됐습니다. 저기 어디니? 송내 왜 이렇게 떠들어? 그래서 이 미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성가잔치를 마무리할 건데요. 성가잔치를 위해서 많이 도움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저희 바쁘신 가운데서도 저희 4지구를 위해서 많이 격려해 주시고 미사 집전해 주신 우리 지구장 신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성가잔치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각 본당 신부님 감사드리고요. 또 각 본당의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함께 끝까지 자리를 지켜준 우리 친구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서정대학교 콘서트홀 빌려주신 서정대학교 관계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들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이 행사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희가 시작을 기쁘게 했으니까 다음에도 좋은 시간들이 계속 이어져 나갈 것 같습니다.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